안녕하십니까, 김효석입니다. 제가 아는 의자는요, 아담 스페셜입니다. 의자는 앉아보고 사셔야 되는데 이렇게 인터넷으로 보고 사시니까 좀 의심도 있잖아요. 제가 대신 앉아서 느낌을 말씀드릴게요. 오. 그 해먹에서 한번 주무셔 본 적 있어요? 되게 편안하거든요. 이게 메쉬 소재인데 탄력이 있어요. 그래서 내 몸을 이렇게 싹 감싸주는 것 같아요. 탄력. 그리고 통풍이 잘 되니까 땀 많으신 분들은 겨울에도 이게 땀이 차거든요. 그런 분들께 권해드립니다. 얼마나 통풍이 잘 되는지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양초를 가지고 왔어요. 자, 여기 양초를 붙여서 제가 한번 불어서 꺼보겠습니다. 통풍이 되는지. 하나, 둘. 오, 이렇게 잘 꺼집니다. 지금 보면요, 제 얼굴이 보이나요? 안 보이죠? 이렇게 좀 촘촘해요. 이렇게 촘촘한데 아까 보시는 것처럼 바람이 촛불을 끈 정도로 통풍이 잘 되니까 겠죠. 거기에 뒤에 플라스틱 받침이 있어서 허리까지 받쳐주는 겁니다. 당연히 뭐 목받침 같은 경우에는 좀 올려서 보여주시면 되는데 어떤 데는 이제 나사로 해서 불편한데요. 클립 방식으로 돼 있어서 원하는 대로 각도 조절해서 할 수 있겠고, 역시 이렇게 메쉬 소재로 목받침이 돌아갑니다. 이번에 고급 의자인지 아닌지 볼 수 있는 방법. 의자가 되려 제껴지나요? 당연히 제껴지죠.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. 와, 침대가 따로 없네요. 그리고 이쪽에서는요, 높낮이 기능. 네, 높낮이 해보겠습니다. 쭉 3단계로. 자, 하나, 둘, 이렇게 3단계로 다시 하나, 둘, 이렇게 됩니다. 자, 오늘 구입하세요. 오늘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. 이 기간 경품 지금 자막 나가고 있죠? 예, 정리해드리면 너무 할인이 많이 해서 헷갈려. 일단 제 이름을 대고 김효석입니다. 제 이름이 김효석. 김효석 회원 가입할 때 오늘 첫 구매하시는 분 김효석 치면은 5% 쿠폰 줍니다. 그리고 또 뭐 또 주더라고. 3% 또 주죠. 첫 회원 한번 주는 거죠. 그럼 8%죠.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면서요.
현금으로 하시게 되면 7% 추가 할인.
예. 세상에. 5 더하기 3 더하기 7은 얼마야? 어떻게 되는 거예요, 그러면? 15%. 15%입니다. 어디가 15%를 깎아줍니까? 제 이름 대시고 첫 구매하시고 현금하시면 최대 15%까지 싸게 살 수 있으니까요. 자, 체어렉스 검색하십시오. 체어렉스 오셨으면 지금 구입하신다면 정말 좋은 의자 아담 스페셜을 구매하실 때 좋은 혜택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